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 토요일, 하나님의 선물, 약속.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약속은 시편 사십삼 편 오 절 말씀입니다. 내 영혼아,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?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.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. 아멘. 믿음의 힘. 낙심과 실망과 의기소침의 열차는 항상 가파른 내리막길을 내달립니다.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정지시킬 수 있을까요? 오늘 하나님의 약속을 들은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바라라는 해결책을 제시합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, 믿음, 소망, 사랑. 그 중에 소망의 특성은 믿음을 기대하는 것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이 상황을 충분히 변화시킬 수 있음을 믿고 계십니까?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정적 상황을 이용하여 긍정적인 결과를 이끌어내실 수 있음을 믿고 있습니까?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심으로 절망적인 듯한 상황 속에서도 구원을 베푸실 수 있음을 믿고 계십니까? 사랑하는 성도님, 어둠이 우리를 에워쌀 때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그 어떤 순간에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 어떤 폭풍도, 그 어떤 어려움도 영원히 지속되지 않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의 때 구름이 걷히고 태양이 비칠 것입니다. 우리가 이 약속을 믿는다면 우리의 내리막길을 확신과 평강과 기쁨의 오르막길로 바꾸어 줄 것입니다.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을 간절히 바라는 소망입니다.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힘입니다.